필리핀, 한국 호위함 추가 구매 추진. 필리핀이 최근 한국산 호위함에 대한 높은 신뢰를 바탕으로 최신형 호위함 2척 추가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필리핀 해군의 연간 예산이 6,850억 원에 불과했던 시절 호세 리잘급 호위함 한 척의 가격은 연간 예산의 30%에 육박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리핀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고 그 선택은 해군 현대화의 전환점으로 기록되었다. 특히 미겔 말바르급 호위함은 필리핀 해군 역사상 처음으로 수직 발사관을 갖춘 전력으로 필리핀이 본격적으로 현대 해군 체계로 진입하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다. 한국산 함정의 도입 이후 필리핀 해군은 림팩과 같은 대규모 다국적 연합훈련에 정식 전력으로 참여하기 시작했고 이는 자체 방위 역량을 국제 무대에서 증명하는 분기점이 되었다. 이제 필리핀은 총 8천억 원 규모로 예상되는 두 번째 대형 결단을 앞두고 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 해상 민병대와 해군 전력에 밀릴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현대적 해군 전력 확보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이 되었기 때문이다. 이번 추가 도입까지 성사된다면 필리핀은 총 6척의 한국산 첨단 호위함을 운용하게 되며 이는 분쟁 해역에서 전략적 자율성을 확보하는 핵심 기반이 될 전망이다. HD 현대중공업 역시 필리핀 해군 현대화의 핵심 파트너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한국 방위산업에 대한 국제적 신뢰도 또한 한층 강화되고 있다. 동남아 안보 지형이 흔들리는 가운데 한국산 전력은 지역 안정의 중요한 축으로 평가받고 있다. 해외 군사 매체는 필리핀이 이번 추가 도입에 성공할 경우 이는 필리핀 해군 현대화 프로그램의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